다음은 김구환 후보께서 소견을 말씀하시겠습니다.
홍콩 한인회 제사십칠 대 한인회장 입후보한 김구환입니다. 아, 방금 전 최영우 후보로부터 아, 일목요연하게 프로젝트로부터 어, 소견을 낭독해 주셨는데요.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저도 그런 생각을 했지만 혹시 상대방 후보가 안 했을까 봐 저는 그냥 적어갖고 나왔습니다. 이런 배려가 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 대신에 그 아까 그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선관위나 한, 한인회에서 그 정관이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그냥 열심히 아, 선거운동하고 했으면 아, 그게 바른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 우연한 기회에 한국에서 인기 있는 개그 프로그램의 한 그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을 보고 감명 깊어서 여러분에게 한 토막 전해드리려고 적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국회의원이 개그맨을 고소한 일 아시죠? 그 개그맨이 왜 그랬냐면은 어린이하고 이 그 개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린이가 국회의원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이 개그맨이 국회의원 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가만히 봉사하지 않고 있다가 돈 되면은 돈 가지고 가서 공천 받아서 공천 받으면 국회의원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있는 건 평소 가지 않는 시장에 가서 장터국밥 같이 한 그릇 먹으면 국회의원 됩니다. 그래도 모자르면 아, 할머니 손 꼭 잡고 도와달라고 악수하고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사정하면 국회의원 됩니다. 그랬답니다. 그것이 문제가 돼서 그 국회의원이 그 저 최여정을 고발하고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 이런 이런 내용은 저희들에게도 좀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연태까지 쉬지 않고 봉사 그 자체로 이 저 홍콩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소견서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홍콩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시다시피 홍콩 한인 사회는 지난 육십여 년간 존경하는 선대 회장님들께서 헌신적인 노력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편히 지낼 수 있는 삶의 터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특히 최근 이 년간은 현 회장단을 비롯한 여러 임원 및 한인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자랑스러운 홍콩 한인 사회를 반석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한국국제학교와 홍콩 한국토요학교 등은 홍콩 한인사회 기부문화 조성을 통하여 재정적으로 안정된 가운데 우리 학생들이 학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이끌었고, 크고 작은 행사를 통해 홍콩 한인을 중심으로 우리 한인들이 함께 어우러지고 하나가 되는 화훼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 회장단과 임원진의 노력에 깊은 감사를 드림과 동시에 부족한 저 역시 우리 한인에서 임원 및 부회장으로 봉사했다는 사실에 자그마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홍콩 한인회 부회장으로, 상공회 사무총장으로, 한국국제학교 재단이사로, 민주평통 홍콩 지, 지회장으로 십오 년간 봉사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가 회장으로 선출된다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합리적으로 수렴하여 홍콩 한인사회가 나아갈 바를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이를 위해 헌신하여 홍콩 한인사회가 더 힘차게 발전할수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저는 먼저 한국국제학교의 발전에 혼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명문 학교로서의 위상을 제고하고 성공적인 학교 증축을 하겠으며 교사들의 처우 개선에 힘쓰겠습니다. 성실하게 그리고 사명감을 가지고 봉사함으로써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홍콩 한인사회의 새로운 역사와 미래를 향한 초석을 이 김구환이 만들어 놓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평하게 여기서 다시 공평하게.
아, 두 후보께서 아주 열정적으로 소견 발표를 하셨는데 이분들 두 분 중에 누가 당선이 돼도 홍콩 우리 살림살이가 좀 편해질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